야, 그랬지?
야, 또 예헤이. 야, 안녕하세요 해야지.
우리는 아니더라도 열두 시를 생각하는 사람이 있다고.
안녕하세요. 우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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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강국이가 지난번에 성경 읽었는데 여기 책 한번 또 읽어줘야지.
어, 망가뜨렸어 내가.
응, 차가워.
여기 햇빛이 싫어.
그래? 예, 안녕하세요 했지?
응.
응, 그래.
그거 내 엄마 거 같은데.
어, 어떤 거?
엘라,
이거 엄마 거야.
엘라미,
엄마 거 똑같잖아. 엄마 거하고 지금 똑같은 거야?
식사하셨어요? 점심?
하일이 하일이 그 자전거 가져왔는데 그 바람을 넣어야 되겠다.
껍질이.
아, 네. 어, 누나, 오.
빠이다. 응.
아, 해머앤샷, 오.
예, 그렇게 하는 거야.
민혁이의 레시피 해머앤샷.
일일이 또 그렇게 해야 돼? 이거 봐. 이거 배워라야.
뭘 배워?
이렇게 넣, 아니 어떻게 넣는 거 이제 배워야지.
어, 어떻게 듣는 거야, 몰라.
얘네들이 얘네들이 해야지. 아이고, 난 또 꼭 가르친다. 꼭 이 손가락이 카메라 눈을 막아버려. 나도 모르게. 그래서 이게 있으니까 좋더라고요.
이거를 하고 넣- 넣으시는 거예요, 한번?
아니, 나는, 나는 그러는데,
아,
음.
다른 사람들은 안 그렇게 하는데.
이거 곧바로 먹자마자 넣으라고?
아.
그렇지.
그렇지.
먹, 먹자마자 이제 안 달라붙으니까.
그때.
와, 다 빠졌네, 물이.
아니 엄마 엄마 아빠.
어, 중간에 그냥 스탑 시켰대. 너무 오래 하니까.
아, 예, 예. 아, 물이 안 빠져가지고 물 드레인을
그리고.
어.
시켜야 되는.
캔슬을 누르면 삼 분 내로 드레인이 돼.
예, 예. 아, 아. 이거는 세제는 그럼 어디다 놔요, 형?
I think she went over a hundred seconds.
세제는 여기.
아, 아.
그리고 이거는.